안녕하세요.
저희 재판 콘텐츠에 이어서 이제 언니들도 이제 저희가 당했던 어찌 보면 수모죠. 그런 것들을 좀 당해보면서 오늘 제대로 된 치료가 되는지 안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치료하실 거예요? 궁금해가지고.
어머, 아니요,
미러링 치료로 이제 언니들을 치료를 시켜준다. 약간 이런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의 말투와 행동, 성격 이렇게 딱 자기가 빙의를 해가지고 바뀌는 거죠.
맞습니다.
절대 과하게는 안 하시는 거죠? 딱 저희 모습 그대로만 하시는 거죠?
그대로 해왔던 그대로, 네.
오바 없이, 오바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벌칙으로 담배를 거둘 건데
언니즈 담배 내놓아.
게임에서 이긴 사람은 2개 피씩 드릴게요.
커플 게임인 거죠?
네, 그쵸. 일단 담배 압수하도록.
네, 다 이겨볼게요.
담배 압수.
망갑인데 씨. 꺼내고 있어, 잠깐만요.
갈래 꺼내주세요.
내 맘이, 내 맘이, 내 맘이.
예, 서동수. 잘해. 확실히 이겨야 돼.
알겠어요.
담 피우고 싶어, 안 피우고 싶어?
피고 싶어요, 마음이.
확실히 열심히 해.
알겠습니다, 마음이.
기호 2번
나나. 아쉬우.
나나입니다. 신아, 신아 어디 가시나?
열심히 하자.
저희는 뭐 말하지 아시죠?
투빅.
보여드릴게요.
난 유라야.
길구봉구.
난 유라야.
전 대근이에요.
나 유라.
첫 번째 게임은 가볍게 줄넘기.
그게 줄넘기예요?
7, 8, 9, 8개, 8개. 아, 좋아요. 11.
예!
역시 역시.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갑시다. 나나 하자. 나나야 잘해야지. 내가 이 여길 봐야 돼. <laughs> 아니 여길 봐야 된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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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예! 다른 걸로 잘하는데.
씨발 너 때문에 졌잖아.
어머.
누가 키 왜 이렇게 커?
형 그게 아니라.
키가 왜 이렇게 크냐고.
형이 너무 작은 거예요, 형.
앞선다.
아니, 형 좀 작은 거 맞잖아.
앞선다, 또 앞선다. 표정.
죄송합니다.
표정.
죄송합니다.
대망의 빼빼로
너무 쉽지 이거.
둘이서 이제 양쪽에서 이렇게 갈갈 드시면 되는데 가장 조금 남긴 사람이 없어지면
없어지면 어떡해요?
합격.
어머, 어떻게 해야 돼?
시작.
어머 어머.
어.
굉장히 줍니다. 시작. 어머.
어, 뭐야?
순삭.
근데 빼빼로까지 먹는 건 괜찮은데 언니 왜 제 입술까지 여기 입술 씹던데. 시작.
어머.
사실 이것도 먹긴 먹은 거 쿠키 했잖아요 방금.
이게 더 짧은데? 아닌가?
재경기.
아니지, 우리가 훨씬 짧잖아.
아니지.
아니지.
길잖아, 모서리가.
한 번 더 재경기를 할게. 시작.
얄루!
어머, 두 개.
두 개. 시작.
오케이! Yes, yes, yes!
시우야.
에버레! 하나.
뭐야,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드디어
이겼어, 이겼어. 나 이긴 거야, 이거 이긴 거야.
드디어 반동을 해보세요.
별장? 그런 느낌.
어때요, 나나형? 너무 힐링되죠?
우와. 네가 뭔데 힐링을 해. 짜져. 어쩌라고. 야, 숨소리 내지 마. 거슬리니까. 얘 말 걸지 마, 짜증나.
형이 먼저 말 거셨는데.
앞서지 말고.
형 너무 힐링돼요.
아니 하지 마.
아, 너무 힐링돼요.
네가 뭔데 힐링을 해 자꾸.
지금 하는 거야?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하나 해보게.
얘 동동아. 야, 너 동동이래. 얘 동서야.
네.
물어봐.
안 되는데.
그렇게 짧게 봐.
안 된다, 야.
오늘 꼭 못 먹겠다.
남자 보여주나?
보여줄게, 보여줄게.
오! 다른 나무를 부숴듯이.
그건 뭐예요?
여기 방.
연결돼 이어져 있는 거.
빵빵.
제가 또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아늑한 저희 소파 view.
시원하지.
예, 가게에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고. TV가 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민속촌 느낌으로다가.
지금 약간 윷놀이 대신 이걸 좀 구비가 돼 있어요.
우리 어른들의 재밌는 카드놀이.
이 엽총은 뭐죠?
이게 그거예요, 마피아 게임.
실제로 하는 마피아 게임.
네, 실제로 하는.
네.
술 먹고.
네, 쏴보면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쏴서.
예시우야.
네.
뭐하니 너 지금?
왜요, 형?
내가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했는데요.
이때 머리 끄는 게 나오는.
누르봐.
이제 저희 그 아까 우리 서비스 해드리는 거 있잖아요. 발 씻겨주는 거 하기로 했어요.
풋 매니저.
일로 오시면 돼요, 시우야. 아유, 나나야. 저 물이 또 따뜻한 걸 좋아하시나요? 시원한 걸 좋아하시나요?
나 좀 미지근하게. 잘해줘, 온도 조절. 예민하니까. 얘 씨야, 물 튀잖아, 물 튀자, 숙여. <laughs> 왜 안 좋은 일 있어?
아니, 찬물이 나오는데 잘 나오세요.
표정. 웃어야지.
차갑잖아. 차갑잖아.
저는 미지근했는데. 아, 이제 발이 털 있는데요?
얘 차. 왜 털 처음 봐?
발이 되게 되게 통통. 발이 어떻게 네네.
깨끗이 해줘. 고된 발이야.
이제 좀 뜨겁네.
야, 얘, 물 튀었잖아, 씨발.
거의 실수.
얘, 바지 베리잖아, 씨발로마. 똑바로, 똑바로.
아니, 이렇게 힐링되는.
아우,
아니, 다리가 짧으셔서 그래요. 아, 다리가 짧으셔서 그렇다고 들고 계세요. 들고 계시라고요. 아니, 언제 형들한테 내가 이런 거 해주겠어요.
그치. 영광인 줄 알아.
나가시면 돼요.
영광인 줄 알아.
아, 우리 동서가 시켜주는 발 한번 해봐.
일단 발 담그세요.
뭔데? 동서가 또 매사기가 있다. 온도가 딱 좋다.
맞죠.
니네들이 고생을 좀 해야지. 이렇게 늙은 언니가 내가 직접 발까지 씻어야 되겠어?
맞죠, 마미. 자, 이제 비누칠을 해주면서.
너무 간지러워.
아우, 마미, 저가 또 그래도 일은 고되게 해도 손은 부드러워요, 마미.
뭐야, 느낌이. 고생 많다.
깨끗하게 해야 돼요, 마미. 마미.
고생했다.
네, 마미.
고생했다.
발 씻겨주니까 어떠세요?
감회가 새롭고, 자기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거 방금 그 손 발 닦은 손이.
물이 좀 미지근한데.
아우, 나 미적지근한 거 너무 좋아.
아, 네네. 마음에 드세요. 발 너무 커요.
발이 하나씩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대야가 안 들어가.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웬일이야.
대야를 조금 이제 큰 걸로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겠는데.
그니까 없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반반 온도가 지금 딱 반반 치킨 느낌이야.
<laughs> 우리 엄마 이런 거 안 쓰시는데, 이름 없는 거 안 쓰시는데.
아, 우리
엄마 샤넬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록시땅 이런 거.
아, 네. 매사기가 제로예요, 매사기가 제로.
아유, 좋아요.
되나, 좋아. 아, 되나. 아, 되나. 아, 되나. 아, 되나.
아, yes, yes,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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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 엄마 슬리퍼 좋아하시잖아요.
그치.
뒤에가 힘이 닿기 때문에 당길 수가 있어요, 근육이.
맞아.
이렇게 해가지고 싹.
어머, 어머, 어머. 오늘 대표님한테 또 선물 하나 할 게 있어요.
어떤 거요?
최고의 선물.
네.
Heavy smoking.
어! 마미!
Yes, yes, yes!
이렇게 빡빡 닦으세요?
빡빡 닦을 수도 있죠. 왜 그래요?
대근아, 지금 그런 뜻이었어?
아니에요, 마미. 이거 진짜.
대근아,
왜냐면 좀 이따 채소도 씻고 해야 돼요.
대근아, 나 너무 서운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미.
대근님 발 씻겨주는 거 기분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아.
아직 돌아가고 있어요.
맞아, 너무 좋아. 아, 가끔 헷갈려, 브이로그인지 라이브인지. 나 누구 발 처음 시켜줘봐. 진짜 난생 처음이야.
<laughs> 몇 번을 보시?
무좀 걸렸을 것 같아, 바로. 나 예민하거든. 손 습진이 있어서 예민도형.
시우야. 네. 이제 불 지펴야지, 불.
불려?
어, 밥 먹어야지 우리. 언니를 굶겨 죽일 셈이야?
밥 먹어도 나쁘지 않은데.
아니, 시우야.
간헐적 단식.
시우야, 밥 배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시우.
진짜 배 아파.
아, 좀 갈증 나네 지금 좀 뭐가 없어.
배워 언니 목말라, 목말라 언니.
물밖에 지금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마트 지금 갔다 온다고 해가지고 금방 가져올 거예요.
제가 냉장고를 열어봐야지. 냉장고.
잠시만요.
아, 콜라 드실래요? 사이다?
맘이 뭐?
사이다?
사이다.
콜라, 콜라, 콜라. 사이다 드세요, 사이다.
좋아요, 좋아요.
대건아 좀 갖다 달라고 갖다 줘 좀.
네.
괜찮으세요?
네네네. 좋아요. 터질 것 같은데, 씨발.
일어나네. 힐링돼요. 너무 힐링돼요. 이 여유로움.
6, 7, 8, 9, 4시간. 오케이.
대건아 뭘 센 거야?
아, 너무 아쉬워서.
대건아 뭘 센 거야?
끝나는 시간 때문에 그거 보고 있었어요. 6, 7, 8, 9, 15분. 4시간 15분.
형들 같이 해요.
아, 좀 너 혼자 해, 좀.
나나형 같이 해요, 나나형.
어우, 좀 해.
나나형 같이 해야지. 우리 아까부터 커플이었는데.
좀 해라.
형 빨리 같이 해요. 형 빨리 같이 해요.
좀 해봐. 좀 혼자 해봐, 좀 해봐.
유랑도 같이 해요.
아우, 귀찮게 좀 하지 마, 진짜.
형 우리 아까 커플이었잖아요.
정호, 정호 내 거야. 정호야. 내가 움직여야겠어?
형 계속 그렇게 협조 안 하면 씨발 저 다이소 갑니다.
정호야, 내가 움직여야겠냐고.
형 빨리 우리 아까 커플이었으니까 와요. 유랑도 좀 해요, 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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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형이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내가 근데 이거 정하는 게 아니야. 그냥 이름만 형이라 부르지 씨발 하는 건 똑같아. 시우야. 아 그래. 내가
이런 거 해야겠어, 내가.
얘 시우야! 시우야, 놀지 말고 일해.
저 방금 또 장 보고 왔는데 언니도 너무한 것 같아, 진짜.
시우야, 놀지 말고 일해.
형이 늙어서 잘 못 보신 것 같아요. 불 다시 폈어요, 제가.
네?
동서야.
우리 대건이 또 고생하니까 또 엄마로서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엄마 진짜 대단한 거 하시네요. 역시 마미.
엄마가 설거지?
아,
네. 대건이 이번 달 좀 벌게 해줄까?
저 죽고 싶다. 내가 죽고 싶다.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지, 대건이. 족발 원추하잖아, 대건이. 족발 너무 좋아하잖아.
아시죠? 성신여대.
귀한 족발.
네.
뒤집어진다?
노릇노릇.
어머, 이거 뜨거워. 처음 먹어본다.
아, 정우다 그 김치도 좀. 섹시 푸드.
아, 섹시. 근데 seafood 원래 내가 원조였어. 주모 스타일로.
열심히 먹겠습니다.
소주 한잔 해줘 있어.
내가 서울 스타일 떨어져? 서울 스타일? 내가 또 서울에서 태어났거든.
아우! 자, 열.
고생했습니다. 복분자라 생각해.
4주년 수고 많았습니다.
들어와요. 차린 건 없는데 들어와요. 아니 젊은 분이 어쩌다가 이런데 갇혔대. 들어와요. 방 많아. 들어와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안 사람. 아니 길을 헤맸어 젊은 여자가.
어머.
데리고 왔어.
잘했어.
Sigma Sigma boy Sigma boy. 알아 이거?
내가 봤을 땐 니도 지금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간 게 아니야. 이 노래 알아? 모르지.
모르지.
유명한 노래야 형.
별로 안 궁금해. 난 궁금하지가 않아.
Sigma boy.
누나랑 키스 한번 하자. 어? 니 언제 누나랑 키스 한번 해줄 건데?
나 죽으면 시체다 해.
니 언제 죽을 건데 그러면? 이거 빨리 죽어야 내가 하던가 말던가. 내가 먼저 가게 생겼어. 정호야.
이숙이 이숙이 기상?
얘들아.
야 색깔이 완전히 이거 제임슨 이거 그건데?
야, 뜨거워.
와우.
옆 동네 제임슨 딕인데?
디.
와 진또배기. 아 뜨거. 진또배기다. 아 너무 맛있다. 다 구웠니? 고구마 감자 다 구웠어?
어, 내가 다 쌌어 이거.
양이 이렇게 없었다?
어. 그래서 내가 더 많이 사야 된다고 했었잖아.
아니.
네, 여보세요? 사장님 혹시 배달돼요 지금? 혹시 거기 호박고구마 팔아요?
불 먹을 찍거라 내 맘에 마음속을 태워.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싸면 돼요? 그냥 이걸로?
그래 우리 방송 종료 못하겠는데요? 시청자 1000명 됐어요. <laughs> 1000명을 버리고 나갈 거예요?
아니 고구마 먹는 게 뭐라고 1000명씩이나 봐.
모아서 그 좋은 거 먹이고 난 마누라. 와 너무 시원해. 야, 우리 감성 있다.
아니 아내가 너무 덥더라고.
어머 아직까지 방송하는 거야? 이런 유튜버로 다들 너무 고생했고.
와.
여러분 이 김포에서 이제 나고 자란 고구마, 햇 고구마, 호박 고구마와 이제 잘 익은 김치 먹방입니다.
김포공항에서 자란.
아 맛있게 먹는다. 와.
아, 쑥스럽다. 아 야하다 야하다. 포르노다 포르노.
잘한다.
아
지금 몇 시고?
야하다.
아 그래. 너 좀 더 마무리하긴 하자.
야하다.
아 피숙 오빠.
고구마를 도대체 몇 시간째 구워 먹는 거야?
아니 지금 아직 15개 남았거든? 이제 한 방에 조져서 끝내버리려고.
어머 나라장님, 유나님 마지막으로 리액션 맛있게 드시고 마무리 잘하셔요. 14만 9,000원.
나라당 언니 물결.
언니!
어떻게 30분 더 연장?
너무 헤비할 것 같은데?
너 어차피 이거 구워 먹을 거잖아.
잘한다!
감사합니다.
1200명 아닌데?
다시 내려갔네.
그거 형 뒷보지 보고 나갔어. 아, 죄송해요. 아, 말해.
와.
정우.
귀엽다.
어머나 어머나. 정말 띵실하다.
개그나 개그나 개그나.
나 시간을 잘못 본 줄 알았어. 나는 어디서 채팅이니?
섹시하다 섹시하다 섹시하다.
아니 술 와인 먹고 잔 드시고 잠깐 입나셨어요. 나 못 참고 달주에서 고구마 시켰어. 내가 봐봐 지금 불 지피려고 장작 지금 이러고 있어 지금.
나 구해왔어. 나무가 너무 안 타길래. 나도 맛있겠네.
에? 아니 동동이 형은 방 안에서 라면 끓여 먹고 있는데? 혼자서 라면을 드시고 계시는 서동민 씨.
소금 얼마 뿌려야 돼요?
많이 뿌려도 돼.
존나 많이 뿌려야 돼.
아니야 그럼 너무 많아.
뭐야?
이제 한번 비벼.
와, 염전이야. 염전노예. 와우.
나 깜짝 놀랐어. 많이 뿌리라고.
와우.
마무리.
안돼.
저희 방송 이 시간까지 어떠셨나요? 너무 돌발이었는데.
서비스.
이제 천회가 되고 마무리를 할 동안 이제 4주년이 됐는데 너무너무 지금까지 방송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이제 좀 더 저희도 건강하고 즐거운 모습 항상 보여드리고 싶어요. 언니들한테. 이제 4주년을 넘어서 이제 5주년, 6주년이 돼도 오래오래 보고 싶고 항상 언니들한테 정말 유익하게, 어떤 식으로 유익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항상 언니들 건강에 유익한 방송이 될 수 있게 저희가 다 같이 천회 축하하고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방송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옆에도 재밌는 영상 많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실 거죠? 안녕.